우리 황 목사님은 사실은 최근에 만났어요.
네.
저희가. 예. 저는 이제 케냐에 제가 마사이족이라고 있었다는 거 말씀드렸죠.
예, 예, 예.
예, 거기서 전기도 없고 불도 없는 데서 이제 있다가 이 애들 교육을 하다 보니까 등이 제일 아주 불이 제일 아주 키포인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솔라로 된 건데 어, 밤에는 굉장히 밝아요, 이게 생각보다. 그다음에 이것도 밝고, 예, 이거 목사님 거기다 좀 붙여주시네. 정말. 예, 저게 뒤가 그 자석이 있어요.
자석이 아,
어,
예, 그래서 저게 붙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게 붙으면 아,
이것도 자석이 있어서 붙고 여기에 유에스비가 있어서 이거 가지고 저기 전기 충전이, 전화 충전이 돼요.
아, 어, 네.
예, 그러니까 보시면은 충전하는 방법은 전기도 되고 자동차 C가잭으로도 요게 여기다 되고요. 충전하는 방법은 전, 전기로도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메인이 이 solar panel, 요게 메인이 solar panel로 이게 이제 이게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보다 실제로는 작아요. 네, 작고 이제 전기 충전, 전화 충전 같은 건 선교사님들이 전화 전기가 없는 지역에 가셨을 때 안 들어가. 전기, 아, 전화, 전기가 없는 지역에 가실 때 전화가 충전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선교사였으니까, 현장 선교사였으니까 아쉬운 게 이제 이런 거잖아요. <laughs> 예. 예, 이제 저기 불이 들어오죠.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전화 충전을 이제 이게 가능한 거죠. 예, 예, 충, 충전이 되기 시작하죠.
예, 예, 어,
네. 예. Thank you. Yeah, yeah.
Christian Rose gone?
I but uh, I I can give that. It's okay.
Oh, okay, okay.
Yeah.
But they're gone, right?
Thank you. Yeah, yeah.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저, 충전이 되잖아요.
네네.
예, 예. 이게
그럼 이런 건 이제 별도로 제작을 해야겠네요. 여기, 여기 마, 나라별로 이제 차이가 있잖아요.
요게 세트로 다. 아, 그래서 그 코드는 나라별로 차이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는 그 저 시스템이 요거예요. 요거. 요거를 주죠, 파트를.
아,
여기에 끼면은 이거는 어디든지 다 나른 나라대로 이게 전화가 다 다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디든지 다 팔아요.
예,
네,
전화기랑 같이. 그러니까 요거만 주면은 유에스비에서 뽑았을 수 있고, 또 유에스비로 직접 어, 되는 거는 여기서 충전이 직접 되고, 예, 네, 그런 거고, 요게 이제 요것도 자석이에요.
예.
이쪽으로 좀 해주시면은 요게 요것도 저렇게 붙어요. 붙고, 예. 뭐 이제 그리고 이제 장점이 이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랜턴처럼 되는 거죠.
아.
예, 예. 랜턴.
<laughs> 좋은 아- 좋은 아이디어네.
랜턴이 되고, 네, 네, 네. 이거 이제 기능이 똑같은 건데 이제 이머전시 때는 예. <laughs> 예, 한번 이렇게 붙여주시면 예.
어, 이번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laughs> 이머전시 때는 또 저렇게 자동차 같은 데다가 이제 저 붙여놓으면은 밤에 저게 보이죠.
아, 예. 어.
멀리서도. 예. 그래서 급할 차에다가 붙여놓는 거죠. 차에 본넷에 지금 붙이시면은 제 옆에 저 옆구리에다가 붙여보세요. 제 차 라이트 옆에다가. 예, 저렇게 뒤에도 붙일 수 있고 <laughs> 옆에도 붙이고.
자석을
예, 예. 저게 뭐 저 어디든지 저게 다 붙어요. 예, 뒤도 붙고, 예, 예, 저 옆, 저 옆에도 붙고, 뭐 다, 다 붙죠.
쇠, 하여튼 자석이니까 쇠는 다 붙는.
쇠는 다 붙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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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현장 선교사들이, 아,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뭐냐면, 이거는, 어, 충전 접시인데, 이제 여기에 그, 저기 솔라에서 일로 집어넣으면 이거를 벽에 걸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걸어 놓는 방법은 여기다 나사를 직접 박아도 되고, 또 나사를 못을 박아 놓고 이렇게 걸어도 되고, 예, 그렇게 놓고 위에서는 충전이 들어오고, 이제 이게, 이게 연결선인데, 이게 하나가 이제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꼽아지면은 다음으로 이게 연결하고, 다음, 다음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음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게, 어, 여기다 넣으면은 계속 충전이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까 깜빡일 때 여기다 이렇게 씌우면은 이제 색깔로 이제 예, 파란 것도 있고 빨간 것도 있고, 액세서리인데 요거는 이제 초이스로 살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보죠. 이게 지금 여기다 딱, 딱 맞춰 끼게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돼 있고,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선교지에 지금 불이 없는데 계시면은 이거 가지고 비자 해결, 자비량, 그다음에 이거 말고도 솔라의 이런 등으로 이런 거를 솔라로 킬 수 있도록 다 돼 있고요. 그 솔라 이만한 거 한 장, 요 반짝 요 정도 하나면은 어, 간단한 랩탑 뭐 이거 타고 조금 두 장 정도면 하여튼 하나만 해도 돼요. 이 세트도 들어가고 이 등이 요게 네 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집에 뭐 인도 같은데 어떨지 모르지만 옛날에 우리는 그냥 등 하나 이렇게 그냥 옆에 걸쳐서 켜놨잖아요. 그 갓 없이.
근데 인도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우리 옛날 시골에 어렸을 때는 이렇게 그냥 등 하나 맨 등만 켜고 그랬었는데.
아, 아니, 그래 갓은 다 있죠.
예, 그래요.
예.
근데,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저희는 어렸을 때 그랬었거든요.
예.
예, 그런 그런 거 해놔도 더 밝아요, 사실은 갓보다. 이제 그거를 백 와트짜리 하나가 그게 이제 네 개 정도는 쓸 수 있어요.
예.
예, 엘이디로.
예.
그러니까 이 판넬 하나면은 충분하죠. 그러니까 그게 실제 설치비가 한 기본이 천팔백 불이면 한 이천 불이면은 어, 요거 배터리 두 개까지 해서 그 집을 쓸 수 있어요. 전기만. 예, 그런 것도 있고 조금 더 뭐 몇 장, 두 장, 세 장 높이면은 그 다음에는 뭐 실제 진짜 레귤러 사이즈 냉장고도 돌리고 뭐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그런 것도 동시에 개발이 되는데 이제 거기에 등이 들어가는데 이것도 파트로 항상 같이 연결이 돼서 이거는 portable로 들고 다닐 수 있고 뺄 수 있으니까 예, 이제 위급할 땐 쓸 수 있으니까 이제 이거를 쓰는 거죠.
예.
예. 그런 겁니다. 예, 이게 이게 하여튼 지금 뭐 솔라등인데 나중에 한번 기도해 보시고.
예.
예. 그래서 지금 네.
저희들이 이제 안식년이니까 이제 좀 준비하는 단계 또 준비하고 하다가
예. 근데 이제 만약에 dealership으로 하시면 저희가 딜러들한테 디, 지금 드리는 값이요. 한 요거랑 해서 요렇게 뭐 하나, 둘, 이게 두 가지, 세 가지, 어, 그다음에 이 이거 판넬 해갖고 여섯 가지가 사십오 불이에요.
예.
딜러들한테 드리는 게 굉장히 저렴한 건데 옛날에 딜라잇이라는 거 혹시 보셨어요?
예, 딜라이트는 저희들이 그 받았죠, 이게 통.
그렇죠.
예.
선교지 선교사님들이 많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이 딜라잇,
아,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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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있어요.
예.
예, 이거는 그냥 시중에서 인터넷으로 팔면은 사면은 오십 불이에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이거를 지금 잡으려고 그러는데 이거는 기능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거 간신히
예, 그, 예.
그냥, 예, 예, 그거죠.
요거 하나 있다 그러는데
예.
끼 하는, 끼우는 거.
이게, 이게 코드가 이게 맞지 않으면 잭 쓸 수도 없어요.
그렇죠.
예.
예, 딱 요거 하나고 뭐 불 요거 하나인데, 예, 예, 예.
비상등 쓰는 것만 예.
근데 이건 아무것도 못 하는데 우리는 등하고 공부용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소비자 값으로 저희가 권장이 한 칠십 불 하려고 그래요. 그럼 이십 불 더 주고 이거 낫죠.
예.
기능만 알면. 이거 뭐 이거 진짜 이건 장난감이에요. 이건 스탠포드 애들이 학생들이 이건 개발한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 사회적 기업이 이거 많이 지금 막 뿌리는데 저희도 할 수 있어요. 사회적 기업들이 돈 주면 더 싸게 해서 이거 뿌려주죠.
예.
그리고 기능이 얼마나 다양해. 저는 이제 선교사였으니까, 아니 선교사니까 이거를 지금 선교사 입장에서 봐서 만든 거예요.
예. 예.
네. 예.